자유롭게 들어가라고 하니까 사람이 안 밀리는만.
맞아.
응.
그리고 넓으니까 많이 들어와도
어. 그러니까. 아, 세상에.
삿발들은 안 오겠지.
자빨들도 오겠지. 개딸들 엄청 오겠지.
내가 개딸들이 뭐하러 문제 있다.
개딸들. 어, 거기도 가고 양산도 가고.
정신을 차려야지. 개딸들. 어?
야, 개 같은 딸들 말이야. 개딸.
뒤에서 잡아당겨잖아, 엉디.
아, 난 가방이, 야, 가방이 지금 얼마나 무거운 줄 아냐?
이재명이가 쳐버렸잖아.
가방이, 어, 저 우리 거 커피 마시자. 얼마나 무거운 줄 아냐, 가방이?
맞아.
지금?
이재명이 왜 애를 가지고 그 지랄이냐?
그거 왜 쳤대, 그거를.
미친놈.
뭐를?
치라고.
어.
징야 밀었어.
그러니까 개념이,
응.
그러니까
어,
그 교육이 하나도 없는 거야.
평소에 그 사람이 그렇게 사는 거야.
가정교육이고 뭐.
그려.
내 옆에 오는 거를 그냥 확 쳤버렸더만.
어.
밀었어, 밀었어.
표 깎아 먹는 소리.
그리고 안 했다고도.
그리고 또 개, 개도 아주 질색을 하면서 무슨 놈.
표, 이뻐하는 것처럼.
그러니.
아이고, 개 안고 저기, 저기 산책하는 거 찍었더만.
그거 아니 개 계양구에 그거 저기 음식점 들어가니까 계양이 호구냐?
응.
이놈아, 야 임마, 계양이 호구냐?
오, 야, 그 남자 대단하더라. 예.
어? 세상에
계양이 호구냐?
그 어떤 남자가
그러더라.
엄나무가 이렇게 올라오네 이거. 다 이게 엄나무야.
우빨이
어제 이재명이가
아유.
식당에서 난리 났어.
계양구에 어느 음식점 들어가는데 전에도 그 앞에 어떤 사람이 야 임마!
여가.
이재명 그러니까 여기가 계양의 호구인 줄 아냐?
어.
아유.
그래도 그 사람도 대단하다. 어떻게 또 그러냐?
야, 대단해.
응.
대통령 됐으면 어떡하냐.
아.
그러더니 막 그 사람들이.